누가복음 십육 장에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비유가 두 가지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불의한 청지기 비유와 부자와 나사로 비유, 이렇게 이제 둘로 나누죠. 이 두 가지 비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믿는 자라면 과연 이 땅에서 무엇을 준비하고 살아야 되는가라고 하는 물음에 대한 답입니다. 누가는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이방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이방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물질보다 믿음을 준비하는 자가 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도 다른 복음서에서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누가만의 특징입니다. 특징. 누가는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양한 비유를 통해서 설교하시고 설명했다는 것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먼저 불의한 청지기 비유, 이 비유는 당시에 재물에 눈이 멀어 끌려다니는 바리새인들을 책망하려고 설명한 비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믿음보다 재물에 끌려 사는 사람이 있다 없다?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일 절에 보니까 어떤 부자가 청지기가 있는데 이 청지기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렸습니다. 오늘날 말하면 가끔 터지는 사고가 있습니다. 어, 무슨 은행에서 아무개 직원이 얼마만큼 돈을 빼서 유용했다, 뭐 이런 거. 무슨 회사에서 뭐 했다. 어, 임플란트 만드는 회사에 어떤 사람이 엄청난 돈을 빼달렸는데 그 빼던 돈 갖고 다 뭐 했는지 모르겠다. 이제 우리 이제 그런 얘기죠. 그런 얘기. 자, 일 절에 부자가 청지기가 있는데 이 청지기가 자기, 자기의 소유를 낭비했다. 그 소식이 주인의 귀에 들렸다. 여기서 낭비라는 말이 초점입니다. 낭비. 낭비라는 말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 나오는 탕자. 탕자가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하고 그 재산을 다 낭비했다는 말과 같은 단어예요. 같은 단어.
이 청지기는 주인의 재산을 자기 재산처럼 절제하지 않고 다 써버리고 다 허비해버렸습니다. 주인이 맡겨둔 재산을 자기 재산인 것처럼 착각했다는 거예요. 착각. 응? 여러분, 신앙생활은 하나님 앞에 신실해야지 자기 생각에 빠져서 착각하면 안 되는 거죠. 이 모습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그래요? 불의한 청지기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주인이 그 청지기의 직분을 빼앗아 버립니다. 빼앗아 버려요. 그래서 이 절에 보니까 너가 청지기의 직분을 계속하지 못하리라. 이제 너는 너가 보던 일, 청지기의 직분을 정리하고 돌아가라. 내치는 거야. 예? 오늘 말하면 직장에서 잘렸어. 잘렸어. 청지기 직분에서 잘린 겁니다. 이제는 정리할 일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에 보니까 이 청지기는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았으니 무엇을 할까 생각해봐요. 무엇을 할까 생각해요. 그래서 땅을 팔까? 힘이 없는데, 빌어먹자니 부끄러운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는 깨달은 것은 이 재물보다 더 중요한 것이 사람이고 생명이라는 것을 깨달아요. 자, 재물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람이고 생명이다. 그래서 사 절에 보니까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자, 재물보다 더 중요한 것이 사람이고 생명이라는 것을 깨달을 때 할 일을 알았다. 무슨 할 일? 인생의 가치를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불의한 청지기의 깨달음, 인생의 가치를 깨닫는 깨달음이 불의한 자리에서 벗어난 길이에요. 그리고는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 주인의 재물을 가지고 사람들을 사귀어요. 사람들을 사귀어요. 이것은 세상을 보는 관점, 물질을 보는 관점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관점이 바뀌면 삶이 바뀌어요. 음. 지금 세상의 사람들이 왜 이렇게 악착같이 살아야 합니까? 서로 죽이기도 하고 죽기도 하면서 에?
사는 이유 딱 한마디, 돈 때문에 그래요. 돈 때문에. 너도 나도 돈을 너무 많이 가지려고 하다 보니까 상대방으로 보면 저 사람이 손해봐야 내가 이익을 보고 저 사람 것을 뺏어야 내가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돈 때문에 생명을 빼앗고 생명을 잃어버린 일이 매일 우리 주위에서 일어나요. 세상적인 관점에서 재물은 생명을 고통스럽게 하고 죽게 하는 겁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면 돈은 거래의 수단이지만 그 돈을 가지려고 하는 욕심과 욕망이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만든다. 다시 한번요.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돈이라는 것은 거래의 수단이에요. 거래의 수단. 그런데 그 돈을 가지고 그 돈을 가지려고 막 경쟁하다 보니까 욕심, 욕망, 이것이 나를 지배해요. 내가 이것밖에 못 벌어? 내가 이것밖에 안 돼. 그래서 고통스럽게 만들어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육 장 구 절부터 십 절에 보면 바울은 재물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라 그랬어요. 재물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라. 부활해야 하는 자들을 시험하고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을 떨치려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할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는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찌르는도다. 재물을 가지려는 욕심 때문에 파멸하고 돈을 사랑하고 탐내기 때문에 믿음에서 떠나 자기를 찌르게 한다. 우리가 이 땅에서는 물질이 필요하지만 끌려다니면 안 돼요. 물질은 필요합니다. 여러분 돈 많이 버셔야 돼요. 많이 버세요. 옆 사람한테 그렇게 한번 해봐요. 돈 많이 벌게 생겼어. 한번 해봐요. 시작. 그러면 이렇게 말해요. 많이 벌게 그래요. 많이 벌게. 그리고 절 봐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돈을 많이 버느냐? 돈을 쫓아다니면 못 벌어요. 돈을 쫓아다니면 못 벌어. 돈이 쫓아와야지. 여러분 부자들 보세요. 어느 한순간 부자 되더라고요. 돈이 쫓겨왔어, 쫓아왔어. 근데 돈을 쫓아다니면 나는 열심히 뭔가 하는 것 같은데 그 자리, 그 자리, 그 자리. 응?
여러분, 물질은 필요하지만 끌려다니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것을 관리하는 비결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내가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말을 해요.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나는 어떤 형편이든지 자족함을 배웠다. 응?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요에 처할 줄도 알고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요와 궁핍에 처할 줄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제가 오늘 새벽 기도에 나는 틀림없이 찬송 삼백칠십삼 장을 찬송하자고 그랬어요. 근데 아마 내가 뭔가 혀가 꼬였는지 여러분이 잘못 들었는지 그런 것 같아. 예? 예? 그래서 우리 장로님이 날 보고 웃더라고. 그러다가 왜, 뭐, 왜 찬송의 은혜가 됐나? <laughs> 그랬지. 뭐의 문제? 소통의 문제, 소통의 문제. 예? 지난 주간에 설교하면서 소통의 제일 원칙이 있다고 그랬어요. 소통의 제일 원칙. 앞에서 할 수 없는 이야기는 뒤에서도 하지 말아라. 예? 그 말을 쉽게 말해요. 옆 사람 한번 쳐다봐. 뒷담화하지 마. 시작. 그 말이에요. 어? 우리 말 중에 가장 고소한 말이 뭐냐면 뒷담화하는 거예요. 근데 뒷담화하지 마요. 예? 여러분, 궁핍에 처할 줄도 알고 배고플 줄도 알고 모든 비결을 배웠다. 그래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거든요. 이 바울의 영향을 받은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누가입니다. 누가는 바울에게 말씀을 배웠기 때문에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이 불의했던 청지기가 물질에 끌려다니지 않고 언젠가는 물질을 관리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여러분, 물질에 끌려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물질을 관리하면서 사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물질에 끌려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물질을 관리하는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불의한 청지기는 돈에 대한 욕심을 내기보다는 이 돈으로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고자 결심합니다. 오 절을 보면 이제 이 청지기는 주인에게 빚진 자들을 불러 모아요. 주인에게 빚진 자들을 불러 모아서 기름 백마를 빌린 사람에게 너 이리 와. 백마를 빌렸어? 이제 문서를 받고 오십이라고 써. 예? 밀 백석을 빌린 사람을 불러다가는 그렇게 많이 빌렸어? 줄여줄게. 팔십이라고 써. 예? 뭐예요? 주인 것 갖고 지가 인심 써. 음? 여러분, 여기서 우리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 것 갖고 인심 쓰고 사는 사람이 나와 여러분요.
여기 보면 같은 주인의 돈이지만 자기 자신을 위해서 낭비한 것이 아니라 가난한 자들의 도움이 되어주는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주인이 이 불의한 청지기가 하는 것을 책망할 줄 알았는데 이 주인이 도리어 그를 칭찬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마음. 어차피 물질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팔 절을 보니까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의 일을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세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이 청지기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겁니다. 세상의 죄와 욕심에 끌려다니면 시간 낭비하지 않고 사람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삶을 사는 것, 그 이상 값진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실 때 지혜로운 거예요. 그래서 이 청지기는 지혜 있게 사는 사람이라고 칭찬하는 겁니다. 얼핏 보면 우리가 이 장면을 이해하기가 쉽지 않아요. 왜 주인이 옳지 않는 청지기를 칭찬했을까? 깊이 한번 묵상해 봐야 돼요. 여기에 핵심은 이 땅에서 물질이 중요한 건가, 사람의 생명이 중요한 건가, 이거 한번 생각해 봐라. 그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자기 욕심과 물질에 관심을 갖고 있지만 하나님의 법을 아는 사람이라면 물질보다 사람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 이것이 믿음이 돼야 된다. 이것이 믿음이 돼야 된다. 세상 사람처럼 물질의 욕심이 끌려서 물질에 관심을 갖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 사람이 살리는 것, 사람의 생명, 사람의 영혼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갖고 살아라. 이 불의한 청지기가 이 믿음이 없을 때는 주인의 재물을 가지고 자기를 위해서 낭비했지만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용도로 사용했지만 이제는 깨달았어요. 내가 이 물질을 가지고 백성들을 살리는 일을 하게 될 때 주인이 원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주인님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절에 보니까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를 영접하리라. 이 땅의 재물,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친구를 만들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져도 그 믿음과 삶이 남아서 너를 영원한 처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할 것이다.
그리고 십 절에서 설명합니다. 뭐라고 설명하냐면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서도 불의한다. 이 말을 나중에 요한계시록에서는 맡은 자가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그랬어요. 지극히 작은 일, 지극히 작은 일은 세상 일이고 큰 일은 하나님의 나라 일입니다. 여러분, 십일 절에 불의한 재물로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여기서 충성이라는 말은 믿음이라는 것과 같은 뜻인 것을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재물을 믿음으로 잘 사용하지 않으면 진짜 하나님의 것을, 하늘의 것을 믿음으로 받을 자격이 없다 그 말이에요. 음? 그리고 십이 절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을 충성하지 아니하면, 믿음을 갖지 아니하면 너희 것도 너희 것이 너희에게 주느니라 이렇게 말해요. 이 땅에서 재물을 맡아서 믿음으로 섬기라고 주었더니 그 재물을 위해 노예가 돼서 인생을 낭비해버리면 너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책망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여러분, 추석 명절을 성경적 절기와 이렇게 맞춰보면 추수감사절이에요. 추수감사절. 예? 수장절. 그러면 그 명절은 우리는 송편을 하고, 지금 송편도 안 하지만 하여튼 송편을 하고 어, 친족을 만나고 이렇게 하지만 추수감사절은 어떻게 지키느냐? 가장 먼저 그들이 추수감사절을 준비하는 첫 번째는 초막을 짓습니다. 초막을 짓. 나무가지를 꺾어다가 초막을 지어요. 우리 온도막 짓듯이 초막을 지어요. 그리고 마지막 초막에 다른, 다른 사람이 그 초막을 바라볼 때 보이는 마지막 마무리는 뭐냐면 종려나무 잎으로 하는 거예요. 승리를 상징하는 거예요. 승리. 그리고는 초막 안에서 일주일 동안 머물어요. 일주일 동안 머물 때 어떻게 머무느냐? 각종 열매를 다 갖다 걸어놔.
각종 열매. 건강의 열매, 생명의 열매, 믿음의 열매, 행함의 열매. 우리 믿음으로 말하면 열매를 다 걸어놓고 하나님 내 삶에 열매가 있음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세상의 유혹 가운데서 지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주님의 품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주님의 품, 예? 초막 안에서 주님의 품을 느끼고 열매를 보면서 주님 앞에 감사하고 일주일 동안 안전히 주님을 찬양하는 절기가 바로 추수감사절이에요. 이 땅에 우리가 명절을 앞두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있느냐? 그 물음. 재물은 헬라어로 맘몬나스예요. 맘몬나스라는 단어를 요약하면 맘몬이에요. 맘몬이란 말을 맘몬의 종이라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다. 맘몬, 물질의 물질, 재물의 재물, 재물의 신. 반대로 하나님의 자녀라면 맘몬의 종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이 말은 당시에 이방인들이 특히 물질의 노예가 되어 있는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 사이에 서로 하는 말이에요. 너희들이 백성을 돌아보지 않고 재물을 좋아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는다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는 자격이 없다. 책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보니까 바리새인들이 이 말을 알아듣고 주님을 비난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입니다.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습니다. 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또 책망합니다. 사람들에게 앞에서 옳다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높임 받으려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거야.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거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의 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미워하는 거야. 십육 절 율법과 선지자의 말은 요한 때까지 증거되었고 이제 이후로는 이 말씀이 성취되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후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고 애쓰는 거예요. 그래서 십칠 절에 율법의 일의 일점도 떨어짐을 천지가 없어짐보다 쉽다 그랬습니다. 천지가 없어져도 구약의 율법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십팔 절에 잘 연결되지 않습니다. 이 말씀 앞에 있는 내용과 조금 생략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율법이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진다면 모세가 이혼증서를 써서 아내를 버렸는데 그러면 그가 버렸던 아내가 예수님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는 시험을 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 십팔 절에 있는 것처럼 그것은 너희 마음이 안악하기 때문에 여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써준 것이다.
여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써준 것이다. 음행하려고 써준 것이 아니다. 예? 다른 말로 말하면 너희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하고 있으니 말씀을 잘 아는 것처럼 자신을 옳다 여기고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으려고 하니 하나님의 심판을 면치 못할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불의한 청지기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잘 알지 못하면서도 하나님 주신 것을 가지고 오해하고 착각하고 허비하고 낭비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여러분, 내게 물질이 있다고 내 마음대로 살면 안 되는 것이다. 내게 물질이 있는 것 하나님 내게 맡긴 것이니 무슨 물질을 쓰거든 하나님께 물어보아라. 물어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물질, 사람을 살리고 생명을 구원하는 일에 사용함으로 미래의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질에 끌려다니는 맘못의 종이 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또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한다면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재물과 재능과 은사가 있다면 이 내 욕심을 사용하다가 세월을 허비하지 마시고 지혜롭게 아름답게 사람 생명을 살리는 일에 사용되어지는 우리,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 내가 가지고 있는 지혜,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 하나님 사람 살리는 일에 하나님 나의 것이 쓰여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사람 살리는 일에 나의 것이 쓰여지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상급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떳떳이 내놓을 수 있는 믿음의 흔적이라는 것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하나님, 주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의 뜻을 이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